남구 옥동과 신정 4동, 두왕동 의원을 뽑는 남구의회 보궐선거가 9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울산에서 치러지는 여야 맞대결인데 두 후보의 주요 공약을 배윤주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선거에 출마 예정인 더불어민주당 최덕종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최덕종 후보는 4년간의 의정 경험을 살려 민생을 앞세운 생활정치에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4년 동안 임기 동안 주민과 함께 친환경 무상급식, 청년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대표 공약은 만성주차난 해소, 옥동과 신정 4동의 공영 주차장을 늘리기 위해 군부대 뒤편이나 여천천, 복개천 인근 부지를 주차 공간으로 활용한다는 구상입니다. 또 신정 4동 작은 도서관 건립과 일하는 엄마 아빠를 위한 돌봄센터 확대도 다짐했습니다. 최 후보는 현재 8대5로 여당이 치우친 남구의회를 견제할 일꾼이 필요하다며 불필요한 치적 사업을 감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부분에 이제 부딪혀봐야 할 것 같고, 아무래도 또 앞에 계신 여러 선수직 의원님들, 그리고 옥동, 신정 4동, 두왕동을 위해 새로운 희망을 다시 만들어 가겠습니다. 어디를 고쳐야 우리 주민들이 행복하고 더 편하게 살 수 있을지 누구보다 더 잘 아는 준비된 후보입니다.
정치 신인인 국민의힘 신상현 후보는 젊은 패기와 열정을 내세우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활기찬 남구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1호 공약은 상습 교통체증을 해소하기 위한 문수로 우회도로의 조기 착공, 또 여천천을 친환경 생태하천으로 확장해 반려동물 전용 놀이터 등 문화 콘텐츠를 장착하고 군부대 이전 부지 안에 남부도서관을 확장 이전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신 후보는 김기현 당대표를 비롯 지역 국회의원과 시장, 구청장과 협의할 집권당 후보임을 강조했습니다.
밝고 활기찬 옥동과 친환경 도시 신정사동을 만들기 위해 정치 신인의 패기와 청년의 열정을 무기로 두 배 더 발로 뛰겠습니다. 집권 여당 국민의힘 후보로서 말이 아닌 행동으로 실천하여 주민 여러분들의 행복한 삶을 약속드립니다.
선거구 최대 관심사인 옛 울주군 청사 이전 부지 복합개발 사업과 옥동 군부대 이전 사업에 대해서는 두 후보 모두 조속한 추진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